안녕하세요. 생활영어 삼십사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씬 이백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읽죠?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이렇게 읽죠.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음, 여기를 보시면요. 자, put a hold on이 중요하네요. Put a hold on. 자, 우리 교재도 그렇지만 put a hold on이 나와 있어요. 뭐뭇을 일시 중요하, 중지하다. 뭐뭇을 어, 중지하다. 이렇게 돼 있죠. 뭐 중지하다, 정지하다 다 가, 아, 같습니다. Put a hold on, 어, 무엇을 정지하다, 중지하다. 잘 안 외워지시면 stop이라고 하셔도 돼요. Stop, 멈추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put a hold on이 조금 나, 나, 외우시는데 나을 거예요. 자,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자, 제 계좌란 뜻이죠. 계좌. 계좌. 은행의 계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 my account, 나의 계좌를, 뭐 계좌 번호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나 my account number가 생략됐다고 보면 되니까요. 나의 그 계좌를 갖다가 좀 중지시킬 수 있어요? 이런 뜻이죠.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자, 중요한 건 put a hold on이에요. Put a hold on. 특히 이거는 O 발음이 나거든요. Hold. 이 단어는 엄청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hold가 뜻이 되게 많아요. 자, 대충 이 hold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적었거든요. 예. 자, 잡고 있다. 자, hold가 잡고 있다, 쥐고 있다, 유지하다, 견디다, 수용하다, 감금, 억류하다, 유치하다, 장악하다, 버티다, 견디다, 지속하다, 아, 그 다음에 보유하다. 뭔가를 간, 간직하라는 거죠. 보유하다. 유지하다, 소유하다, 생각하다, 개최하다, 중단하라. 하라예요. 명령을 쓸 때는 중단하시오 할 때 이렇게 중단하라. 개최하다. 예, 근데 여기서 이제 A가 있으니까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명사로 쓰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이제 이런 게 쥐기. 뭔가를 잡고 있어라 이거죠. 잡기. 억제, 억류 이런 게 있죠. 억제. Stop 시키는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했어요. 요 stop하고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좀 빨라요. Hold가. 예, 그래서 자, 그래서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자, 제 계좌를 갖다가 이체가 자동으로 되지 않도록 좀 딱 멈춰 주실 수 있어요? 일시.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하니까 계속 나오고 있죠? Can you put a hold on? 자, 여기를 완전히 외우세요. Put a hold on.
Put a, put a, put a, put a, put a hold on, put a hold on, put a hold on. My payment. 제 이거 payment 저번에 배웠어요. 납부, 지불. 자, 제 지불을 좀 어, 멈춰 주실 수 있나요? 자, 핸드폰이라든지 cell phone이라든지 뭐 수돗물, 전기세, 이 bill 있죠, bill. 어, 나가는 거, electric bill, 전기세, 수도세, water bill 이런 bill. 이거 계산서죠, 계산서. 세금 계산서. 무슨 계산서 무슨 계산서를 좀 자동 이체를 시켜놨으면 그거를 뭐예요? 어, 멈추게 하는 게 put a hold on이에요. Put a hold on. 국민 국민건강보험도 이렇게 자동 이체 시켜놓고 뭐 이러잖아요. 근데 음, 얼마나 나가는지 모르 모르고 모르 모르잖아요. 어떤 때는. 그러니까 궁금하니까 어, 이체 시켜놓고 아니 이제 멈춰놓고 나서 얼마나 나가는지 이렇게 보고 싶은 거죠. 종이로. 그래서 요즘은 또 받는 분도 계세요. 예. 자, put a hold on my payment. 자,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제 계좌를 좀 일시정지 시켜 주시겠어요? 정지시켜 주시겠어요? Stop해 주시겠어요? 자, 어, hold 시켜 놓겠, 어, hold 해 주시겠어요? 좀, 좀 이렇게 붙잡아 주시겠어요? While I'm away. 제가 while I'm away. While I'm away는 무슨 뜻이에요? Away는 멀리 떠나 있다. 멀리 있을 때, 멀리 있는 동안. 제가 어디 여행을 가거나 어디 멀리 비즈니스 때문에 멀리 가 있는 동안 좀 계좌를 갖다가 나의 계좌를 통장에서 나가는 게 계좌를 좀 멈춰 주시겠습니까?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while I'm away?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while I'm away? 예, put a hold on, put a hold on. 입에 외우세요? Put a hold on, put a hold on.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일단 이게, 이게 이제 많으니까 요거라도 하나 외우시면 여기 있는 건 좀 낫죠. 다시 한번요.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그 다음에 이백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자, 저는 I don't want to 원하잖아요. 자, to 이하를 뭐뭇을 원하지 않아요. 뭐예요? Do automatic payments를. 자, 요게 중요하죠. 이렇게요. Do automatic payments 뭐예요? 자동이라는 뜻이죠. 자동, 자동. 자동, 원래는 이제 이게 이제 payment 뒤에 붙은 거죠. 지불. 자동 납부. 납부 지불 같은 말이에요. 한국말로. 자동 납부를 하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여기는 츠 발음이 나요. 이렇게요. 츠. T하고 S가 묶여가지고 츠.
I don't want to do, I don't want to do 여기까지 읽고요. Automatic payments. Automatic. 자, automatic. 자동의 이런 뜻이죠. 자동의. 자동 지불 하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자, 그 다음요. I want to stop auto payments. 자, stop auto payments 뭐예요? 자동 지불, 자동 납부 멈추고 싶어요. I want to stop auto, auto payments. 자, 요거를 어, 외우시면 좋겠네요. I want to stop auto payments. 한 번 더요. I want to stop auto payments. I want to stop auto payments. I want to stop auto payments. 좀 되시나요? 예. 자, 그 다음 I want to cancel my recurring payments. I want to cancel my recurring payments. 자, cancel은 취소하다는 뜻이죠? 취소하다. 취소하다. 저는 취소하고 싶어요. I want to 취소하고 싶어요. My, 나의 recurring 뭐예요? 이것도 이체죠? 이체. 이게, 이게 반복되는 순환하는 이런 뜻이에요. 계속해서 납부를 하는데, 납부 지불을 하는데 이게 계속된단 말이죠. repeatedly 하게. 반복해서 이런 뜻이죠. repeatedly. 계속 반복해서 되는 게 뭐예요? 자동이체겠죠. 자동이체란 말 하나도 없어도 recurring payment 그러면 되풀이되는 이런 뜻이니까 이 자체 뜻이 되풀이되는, 뭐 순환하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체가 갖고 있는 말이 뭐예요? 자동이체의 의미예요. 계속 돈이 빠져나가니까. 그래서 recurring payments를 취소하고 싶습니다. I want to cancel my recurring payments. I want to cancel my recurring payments. Pay, 무, 무에 가깝게 해보세요. ment, ment, recurring payments. 예. 다시 한번 앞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복이에요. 자, 어떻게 읽었죠? 이백삼이에요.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제 계좌를 좀 중지시켜 주시겠어요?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그 다음요. Can you put a hold on my payment? Can you put a hold on my payment? 제 지불을 좀 어, 중지시켜 주시겠어요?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while I'm away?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while I'm away? 제가 어디에 가 있는 동안, 제가 좀 멀리 떠나 있는 동안 좀 stop 좀 시켜주시겠어요? Stop! Put a hold on, put a hold on my account. 자, 만약에 예를 들면은요. 통장에서 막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뭐예요? 빠져나가지 못하게 꽉 중지시키는 거죠. 이런 느낌. Put a hold on. Put a hold on my account. 아까 제가 그랬잖아. Hold가 뭐예요? 잡, 명사로 잡기, 쥐고 있기, 못 나가게 딱 잡는 거예요. 뭐 빠져나가려고 하는 거. 예를 들면 돈 같은 게 빠져나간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못 나가게 딱 붙잡는 거예요. 너무 지출이 심할 때. 이게 딱. 그냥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걸 딱 이렇게 붙잡는 거죠. 이런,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딱 붙잡는 느낌. 요렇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Put a hold on my account. 아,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while I'm away? 제가 어디 가 있는 동안 좀 put a hold on my, 내 계좌를 꽉 붙잡고 있어라. 즉, 좀 멈춰 주시겠습니까? 예. 그 다음요. two hundred four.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 이거는 진짜 영어 그대로의 한국말하고 딱 맞아요. Automatic payment. Do automatic payment. Payment. 시작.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자, 자동 납부 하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자, 한번 자꾸 입으로 한번 해보세요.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 I want to stop auto payments. 자, automatic을 갖다가 이 뒤에를 갖다가 없애고 이 경우에는 이렇게만 썼죠? 네, 상관없어요. I want to stop automatic payment 하셔도 되고 I want to stop auto payment. 더 간단하네요. 그죠? 예. Auto payment. I want to stop auto payment. I want to stop auto payment. I want to uh, put on hold on auto payment 이래 되겠네요. Put a hold on. 아까 했죠? Put a hold on. 입에 팍팍 나오셔야 돼요. Put a hold on auto payment. Put a hold on my uh, payment 해도 되고 auto payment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I want to cancel my recurring payment. I want to cancel my recurring payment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퀴즈. 다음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제 계좌 자동 납부를 정지할 수 있나요? Can you put a blank on my account? Can you put a 딱 이런 느낌. 나가려는 이 계좌에서 자동 납부로 나가려는 걸 딱 잡는 거예요. 못 나가게. 그 느낌의 단어 있죠? 예. Can you put a on my account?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까지 했는데요. 음, 한번 어, 여러분이 혹시 어, 잘 하고 계시는지 한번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자, 책을 어, 보면서 할게요. 자, 여러분 말해보세요. 제 계좌의 자동 납부를 일시 정지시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했어요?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이렇게 했죠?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자, 그 다음요. 내 납부를 갖다가 제 지불을 좀 정지시킬 수 있어요. 어떻게 했어요? Can you put a hold on my payment? Can you put a hold on my payment? Can you put a hold on my payment? 제가 중요한 걸 한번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나가 있는 동안, 멀리 있는 동안 좀 제 계좌를 갖다가 꽉, 어, 좀 이체, 이체 되지 않도록 조금 이렇게 딱 막아주시겠어요? 정지시켜 주시겠어요? 어떻게 해요? Can you put on hold on my account while I'm away? While I'm away? Can you put a hold on my account while I'm away? While I'm away? 그 다음요. 어떻게 했죠? 자, 자동 납부를 하고, 하고 싶지 않아요. 그거 한번 해, 마, 말씀해 보세요. 어떻게 했어요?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I don't want to do automatic payments. 그 다음요. 저 자동 납부 어, 멈추고 싶어요. 자동 납부 멈추고 싶어요. 어떻게 했어요? I want to stop automatic payments. I want to stop automatic payments. I want to stop automatic payments. 그 다음요. 자동 납부를 취소하고 싶어요. 취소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I want to cancel my recurring payments. I want to cancel my recurring payments. 한 번 더요. I want to cancel my recurring payments. 예, 여러분 모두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Uh, you did a great job, everyone. I will see you next time. Have a nice day. Bye.